안녕하십니까, 자취요리 방구땡입니다. 오늘은 매번 복날에 삼계탕만 먹기 지겨우신 분들을 위한 쇠주 5병은 그냥 사라지게 만드는 감자 닭도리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정말 팔아도 되는 맛이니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우리 스타트! 먼저 닭도리탕용으로 나온 토막난 닭을 1kg짜리로 가지고 옵니다. 휙! 그러고 팔팔 끓는 물에 넣어 닭을 잠시 데쳐줍니다. 닭을 한번 데쳐주는 것만으로도 잡내도 사라지고 불순물도 어느 정도 제거가 됩니다. 닭은 겉에 핏기만 사라질 때까지 1, 2분간 살짝만 데쳐주시면 됩니다.
보글보글.
불그스런 닭이 하얗게 변했으면 인자 물을 버려주고 깨끗하게 한번 헹궈주면 됩니다. 여기에 물을 종이컵 3컵, 닭의 3분의 2 정도 잠기게 부어줍니다.
콸콸콸.
그러고 흔히 된장국 끓일 때 쓰던 된장을 이렇게 듬뿍 크게 뜬 한 스푼 넣어주고, 된장 친구 고추장은 이렇게 살짝 뜬 반 스푼만 넣어줍니다. 그러고 진간장 2스푼과 맛의 밸런스를 잡아줄 설탕 1스푼, 시뻘건 색감을 위해 고춧가루는 2스푼, 다진 마늘은 한국인스러운 1스푼 넣어줍니다. 그러고 나중에 나올 거지만 치킨스톡을 3분의 1스푼 넣어줍니다. 이러고 넣은 양념장을 잘 섞어줍니다.
섞어 섞어.
이 상태에서 불은 중약불로 맞춰주고 10분 정도 보글보글 끓여줍니다.
보글보글.
이때 뜨거운 물 위로 떠있는 닭들은 추울 수도 있으니 중간중간 따뜻한 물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저어주면서 서서히 끓여주시면 됩니다.
Under the sea.
처음에 닭의 3분의 2 정도 잠길 때까지 넣었던 물의 양이 닭의 절반만 잠기도록 물이 쫄았으면 주먹보다 작은 감자 두 알은 대충 큼지막하게 썰어서 다 넣어주고, 만약 주먹보다 큰 감자가 있다면 한 알만 넣으시면 됩니다. 양파 반 개도 대충 썰어서 넣어주고 대파도 대충 큼지막하게 썰어서 넣어줍니다. 이러고 감자가 뜨끈한 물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닭고기 사이사이에 잡아놓고 익혀줍니다. 이렇게 보면 또 물이 차오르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이전에도 말했듯이 닭도리탕에 감자는 꼭 넣는 걸 추천드립니다. 감자를 넣게 되면 감자에서 전분기가 나와 더욱 진하고 걸쭉한 국물을 맛볼 수 있습니다. 이제 감자가 다 익을 때까지 중약불에서 은은하게 10분간 더 익혀주시면 됩니다.
보글보글.
여기서 진짜 밖에서 파는 맛을 느끼고 싶다면 아까 말씀드린 치킨스톡을 3분의 1스푼 넣어줍니다. 이렇게만 먹어도 정말 정말 맛있는 닭도리탕이 되지만, 여기에 깻잎을 대여섯 장 대충 짓뜯어서 흩뿌려주고 추가로 들깨가루를 입맛에 맞게 두세 스푼 넣어주면 술이 들깨, 깻잎과 들깨가루를 생략해도 되지만 넣게 되면 소주 5병은 그냥 들어가는 감자 닭도리탕이 완성됩니다. 이건 정말 먹어보지 않고 상상할 수 없는 환상적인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막 이걸로 장사해도 망하지는 않는 맛입니다. 술을 술술 부르는 닭도리탕 한번 만들어 보이소.